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종합지 에이아이넷 발행인 박영숙입니다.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가 제가 가지고 있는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를 쳐보세요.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채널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퍼사이클이라는 채널은 거의 팔십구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외국어 채널입니다. 영어 채널도 하나 가지고 있어요. 한국 채널보다 외국어 채널이 훨씬 더 구독자가 많습니다. 에이아이넷 정도는 한, 그죠? 사만이 되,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사만까지 안 가고 있어요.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은 에이아이넷에 하루에 서른 개 정도의 기사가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 허깅페이스의 씨이오가 이제 에이아이 버블이 아닌 엘엘엠 버블이 나온다. 이렇게 엘엘엠 버블이 터진다, 내년에. 야, 뭐가 터진다 하면은 정말 굉장히, 그죠? 큰일이 난 거잖아요. 그래서 어, 내년에는 엘엘엠 버블이 곧 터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허깅페이스는 굉장히 큰, 그죠? 채널이에요. 어, 사이트예요. 허깅페이스 씨이오는 에이아이 버블이 아닌 엘엘엠 버블이 내년에 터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인공지능 에이아이 오픈소스 플랫폼 기업입니다. 허깅페이스의 공동 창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클렘 델랑크입니다. 클렘 델랑크는 현재 시장을 둘러싼 과열 논란에 관해서 우리는 에이아이 버블이 많다, 에이아이 버블이 그죠? 뭐 심각하다, 에이아이 버블, 에이아이 버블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이아이 버블은 아니다. 에이아이는 멋지게 가고 있는데 에이아이 중에 하나인 엘엘엠, 그죠? 엘엘엠이라고 대규모 언어 모델이 있어요. 엘엘엠 이게 버블이다. 엘엘엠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어, 투자를 하고 엘엘엠을 너무 그냥 과대평가하고 엘엘엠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엘엘엠 버블이 이르면 내년에 붕괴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 사람이 바로 델랑크고, 델랑크는 최근 미국에 열린, 그죠? 악시오스 행사에서 버블 논쟁이 있다. 수조 달러가, 그죠? 지금 버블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버블이 터지더라도 에이아이의 미래가 위태로운 것은 절대로 아니다. 단지 엘엘엠 회사들이 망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의 시각에 따르면 현재 챗지피티나 제미나이나 이런 챗봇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게 엘엘엠입니다. 지금 챗지피티 오 점 일이 나왔고 제미나이는 그죠? 삼 프로가 나왔고 거기에다가 소넷 사 점 오가 나왔죠. 클로드 소넷 사 점 오 이런 것들이 전부 챗봇 서비스인데 이 챗봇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엘엘엠입니다. 그래서 자꾸 엘엘엠을 더 많은, 그죠, 내용, 더 많은 자료를 집어넣어 가지고 엘엘엠을 키우는데 그 시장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고 자금이 과도하게 쏠려 있는 현상이다. 델랑크는 엘엘엠은 에이아이의 한 부분에 지나지 않는다. 그죠? 에이아이의 아주 뭐 조금은 지금은 큰, 큰 부분이지만 나중에는 아주 조그만 부분밖에 지나지 한 부분이다. 생물학, 화학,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등 다양한 분야의 에이아이를 적용하는 일이 막 시작이 됐는데 그 엘엘엠은 그 중에 한 분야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지금과 다른 형태의 엘엘엠 버블이 여러 차례 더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델랑크는 특히 엘엘엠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만능 솔루션이 아니다. 모든 사람이 만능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능 솔루션이 아니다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요. 지금은 막대한 컴퓨팅 자원을 들여가지고 거대 모델을 만드는데 이제 거대 모델 말고 소대 모, 소규모 모델로, 그죠? 엘엘엠이 아닌, 그죠? 조그만 거대 언어 모델이 아닌 소규모 언어 모델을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특정 과제를 겨냥한 더 작고 전문화된 모델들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은행 고객용 챗봇을 예를 들어서 일상적인 금융 문의에 대답하는 수준의 업무에 굳이 초거대 모델이 필요하지 않다고 지적했다. 델랑크는 인생의 의미를 설명해 줄 에이아이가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더 작고 전문화된 모델을 사용하면 비용은 더 낮고 속도가 더 빠르고 기업 내 인프라를 직접 구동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에이아이의 미래가 밝다. 더 작고 전문화된 모델을 만들어야지 더 크고 더 거대한 엘엘엠은 필요가 없어진다. 그래서 엘엘엠 버블이 붕괴할 경우에, 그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러면은 엘엘엠 버블, 엘엘엠 버블이 붕괴 시에 어, 어떤 것들이 이제 타격, 그죠? 타격을 받는지. 그렇게 되면 에이아이 산업의 구조적인 재편이 불가능하다. 지금 현재 대규모 언어 모델 열풍이 버블 단계에 집어들어 가지고 이 거품이 실제로 꺼지면은 전문가들은 엘엘엠 버블이 터질 경우에 단기적으로는 투자 위축, 기업 구조 조정, 연구개발 축소, 연쇄적인 충격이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들의 대형 테크 기업들까지 수익 구조를 재검토해야만 할 것이다. 스타트업은 물론이고요. 그죠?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 서비스 간의 경쟁이 급격히 완화되고 기술적인 차별성이 낮은 모델 뭐 이런 것들이 에, 그 등장할 것이다. 허깅페이스 클랭크 달랑크는 엘엘엠 버블은 에이아이 전체 붕괴는 아니다. 산업이 작은 전문 모델을 중심으로 진화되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여기, 여기 과열 과정 여기 쫙 끌고 온 것이 요게 바로 지금, 어, 방금 제가 어디에서 썼느냐 하면 요게 제미나이 삼 프로를 썼습니다. 제미나이 삼으로 다시 물어봤어요. 뭐 어떻게 되는가 이제 앞으로 그 버블이 생겨가지고 빵 터지면 우선에는 과열 투자 valuation 급속 냉각이 온다. 엘엘엠 버블이 본격적으로 꺼지면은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곳은 자본시장입니다. 수십억 달러 가치를 평가받은 엘엘엠, 그죠? 스타트업들이 valuation이 재조정되고 지금은 뭐 엘엘엠 한다 그러면 valuation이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데 그게 다 그냥 싹 무너지고 신규 투자 아이피오 일정이 연기됩니다. 엘엘엠 가지고 그냥 신규 투자 받으러 하거나 아이피오 상장하려고 했는데 일정이 연기되거나 취소된다. 이렇게 됐어요. 빅테크가 대규모로 지출해온 지피유 데이터 센터 인프라 투자도 속도가 둔화될 것이다. 음, 지금은 지피유 엄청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 엄청나게 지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 여기도 이제 성장 속도가 둔화가 된다. 일부는 그죠, 감가상각을 감수해서 구조조정을 하게 될 것이다. 모든 문제는 엘엘엠 하나로 해결된다라는 식으로 투자를 하다가 이게 설득력을 잃게 되고 해결 능력이 없는 프로젝트는 빠르게 정리되어서 망하는 회사가 많아진다. 엘엘엠 업체 구조조정 통합 가속. 그렇죠. 엘엘엠 업체들이 우선 망하겠죠. 상위 소수의 범용 엘엘엠 제공자 빅테크하고 몇몇 대형 스타트업만 생존하고 나머지 인수 합병하거나 뭐 대부분 어, 엘엘엠 아까 지금 상위 소수 하면은 제미나이, 그죠? 구글, 구글 거기에다가 챗지피티, 오픈에이아이 거기에다가 클로드, 앤트로픽 요런 큰 대형 어, 업체만 남고 나머지는 다 망해가지고 합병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료 저가 요금제 중심의 공격적인 확장은 줄어들고 실제 매출이 발생하는 기업용 버티컬 솔루션의 자원이 집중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지피유 크레딧이나 생태계 보조금, 지피유는 전부 다 우리 어디서 엔비디아에서 사죠. 그리고 지피유 크레딧, 생태계 보조금들에 의존해온 작은 업체들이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증명 못하면은 전부 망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더 작고 더 특화된 모델로 중계, 무게중심이 이동한다. 자, 이제 엘엘엠 거대 언어 모델을 연구하고 거기에 막 하던 돈을 갖다 때려 그냥 쏟아 부었던 음, 회사들이 망하고 더 작고 더 특화된 모델로 무게중심이 이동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델랑크는 버블이 붕괴되면은 에이아이 자체 종말이 아니라 엘엘엠 회사 중심으로 망하고 초거대 범용 모델에서 어, 그 모든 것을 불태우는 그런 전략이 아닌 도메인 특화 소형 모델이 뜨고요. On-device edge 모델이 뜨고요. Multimodal 에이전트 시스템이 뜨고요. 저장 배포 비용이 큰 거대 엘엘엠보다는 특정 업무, 코딩이나 고객 지원이나 의료 문서나 공정 제어를 잘하는 이런 경량 모델과 tool chain이 각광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고용시장. 많은 사람들이, 그죠, 채용 고용시장에 묻지마 엘엘엠 채용이 이제 둔화될 것이다. 엘엘엠 할 줄 안다 그러면 묻지마 하고 돈을 엄청 주면서 데려갔어요, 지금까지. 근데 엘엘엠 써서 뭐든 해보자라는 이 급속히 늘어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 각종 에이아이 전략가 이런 게 통폐합 가능되고 다 망합니다. 다 쫓겨나죠, 엘엘엠 전문가들이. 반면에 실제 서비스 구축 운영을 갖춘, 그죠, 엠엘오피에스나 플랫폼 엔지니어라든가 지피유의 분산 시스템 전문가라든가 특정 산업의 깊은 도메인 지식을 가진 엠엘 엔지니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살아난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사용자나 사회는 그러면 단기 실망 이후에 정화 효과가 있다. 그죠? 너무 거품이 빠지고 나면 이제 정화가 되어서 오히려 더 안정될 수 있다. 버블 붕괴는 대중의 일시적인 피로감과 냉소를 가지고 오는데 생산성 열 배를 내세우면서 막 하던 이런 상당수의 프로젝트들이 다 망하고요. 가짜 데모를 막 갖다 붙이고 조작된 벤치마크, 불투명한 데이터 이런 거를 가지고 막 설명하던, 자기 회사를 소개하던 이런 회사들이 다 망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쓰이는 기술만 남긴다. 특정 산업화의 확실한 비용 절감, 매출 증대 이런 걸로. 그 다음에 과대 포장을 줄, 줄고 이제 기술적인 한계, 위험, 정직성 이런 것들이 더 강조가 된다. 그러나, 그러나 에이아이가 겨울이, 겨울을 맞는 것이 아니라 엘엘엠 중심의, 그죠, 이런 기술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조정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엘엘엠 버블 붕괴 시나리오는 에이아이의 겨울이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구십 년대 에이아이 겨울이 왔거든요. 어, 초거대 범용 언어 모델에 쏠린 투자 관심이 다양한 형태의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이제 퍼져나가서 어, 버블이 터진 뒤에는 재무적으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실제로 현장에 쓰이는 에이아이 상품, 실제로 에이아이 패러다임이 많이 바뀐다 이런 거예요. 결국은 거대 언어 모델이 엘엘엠이 엘엘엠의 시대가 저무나 이렇게 그 제미나이 쓰리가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무늬만 에이아이 기업들의 줄도산과 무늬만 에이아이인 기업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죠? 이런 것들은 다 줄도산을 하고 옥석이 가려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다음에 거대 공룡이 지고 날쌘 표범이 뜬다. 그죠? 엘엘엠이 아니라 에스엘엠이 부상한다. 이런 거예요. 에스엘엠. 예. 어, 딥시크 같이, 그죠? 딥시크, 중국의 딥시크가 에스엘엠 같은 거거든요. 거대 공룡이 지고, 그러니까 거대 공룡이라는 게 지금 현재 구글, 그리고 어, 챗지피티를 하고 있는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어, 앤드로픽 같은 이런 거대 공룡이 지고 날쌘 표범이 small language model을 가지고 어, 부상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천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범용 모델이 정답처럼 여겨졌는데 사실은 가성비 따져보면 그렇지도 않다. 우선 법률, 의료, 코딩 이런 특정 분야에 빠르고 저렴한 에스엘엠이 뜬다. 이렇게 봐요. 그리고 지피유 비용이 저 천문학적인데 이게 비용도 절감하고 기업 내부의 데이터 보안도 강화하고 그 다음 클라우드에서 on-device로의 권력 이동이 일어납니다. 클라우드를 더 이상 안 쓰고 on-device로, 그죠? 권력이 이동합니다. 그 다음 하이프에서 어, 알오아이로 수익성으로 실용주의 시대가 개막합니다. 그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엘엘엠 버블이 붕괴된 후에 예상되는 사 대 변화가 있습니다. 요거 아시면 돼요. 시장이 정화된다. 엘엘엠 버블이 막, 그죠? 막 꺼지면서 거대 tech, 구글, 애플, 아마존 막 큰 회사들이, 그죠? 휘청할 것이다. 모델의 진화, 그죠? 범용 거대 모델 엘엘엠에서 에스엘엠으로 트렌드가 전환한다. 전환한다. 그 다음에 인프라 변화, 중앙 집중형 클라우드 에이아이에서 on-device 에이아이로 넘어간다. 평가 기준은 기술적인 신기함, 아, 이거 정말 신기해가 아니라 수익성이 최우선 지표로 간다. 시장도 정화되고 모델 진화해서, 그죠? 이제 에스엘엠으로 가고 인프라도 바뀌고 인프라는 on-device로 가요. 그죠? 클라우드에서. 그 다음에 평가 기준도 수익성이 가장 중요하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정리를 해보면 이제 엘엘엠 버블이 온다. 내년에 와서 내년에 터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허깅페이스의 씨이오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에이아이 버블, 에이아이 버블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에이아이의 버블이 온 건 아니에요. 에이아이 중에 하나인, 그죠? 엘엘엠의 버블이 온 겁니다. 엘엘엠이 점점 더 많은, 그죠? 내용, 더 많은 데이터베이스, 더 많은 글을 어, 자꾸 어, 돌려가지고 어, 빼내는 게, 그죠? 추론하고 빼내는 게 뭐 가장 그 경쟁이 심한 것이 구글, 그 다음에 오픈에이아이 하고 그 다음에 앤드로픽, 클로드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네들이 LLM 버블이, 그죠, 붕괴가 되면 휘청할 수도 있다. 그래서 시장은 저, 정화된다. 깨끗해진다. 그죠? 버블이 샥 걷어지고 나면은 어, 정화가 되고 모델은 엘엘엠에서 에스엘엠으로 간다. 그죠? Large Language model이 아니라 Small Language model로, 그죠? 딥시크처럼 어, 예, 이렇게 Small Language model로 갑니다. 인프라도 변화해서 전부 클라우드에 AI 집어넣고 데이터 센터에 막 이렇게 하던 것을 on-device에, 그죠, 옮긴다. 이렇게 돼 있고, 평가는 자, 엄청나게 거대한 거, 거대한 거, 큰 거, 큰 거 하다가 이제는 수익성 봅니다. 알오아이를 봅니다. 수익성을 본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자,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